복구 사업의 성공 요인. 전후 복구 사업이 성공할 수 있었던 원인. 북한이 복구 사업에서 빠르게 성공할 수 있었던 원인은 전쟁의 참혹함에서 벗어나고자 했던 주민들의 열망과 또 그런 열망을 복구 사업으로 적절히 동원했던 당국의 기획력에 있었다. 반드시 일어나서 밑재 원수들에게 복수하자! 하지만 이보다 더 큰 성공 요인이 있었다. 바로 대외 원조였다. 한국 전쟁이 끝난 뒤 미국을 축으로 하는 자본주의와 소련을 축으로 하는 공산주의는 본격적으로 체제 경쟁을 시작하고 있었다. 전쟁을 통해 미소 양국이 느끼게 된 것은 무력으로는 상대를 제압하기 어렵다는 것이었다. 때문에 경제적인 우위를 통해 체제 우월성을 홍보하고 싶었다. 그리고 그 경쟁의 중심에 한반도가 있었다. 덕분에 남한은 미국으로부터, 북한은 소련으로부터 막대한 경제적 지원을 받을 수 있었다. 당시의 경제 원조의 그래프이다. 미국으로서는 남한에서 자본주의 경제가 발전해야 동아시아에서 자본주의 세력의 힘을 유지할 수 있었고, 반대로 소련으로서는 북한에서 사회주의 경제가 발전해야 이 지역에서 공산주의 세력의 힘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이다. 프롤레타리아 국제주의. 한국전쟁이 발발하자 소련과 동유럽 전역에서는 형제국가 북한을 도와야 한다는 프롤레타리아 국제주의가 불거지고 있었다. 폴란드에서는 수천 명의 시민이 모여 집회를 열었고 평화, 스탈린, 김일성 등등을 외치고 있었다. 당시 공산국가 사람들은 북한이 먼저 전쟁을 일으켰음에도 이런 사실을 제대로 알지 못했다. 오직 독자 노선을 추구한 유고슬라비아에서만 제대로 소식을 전했을 뿐이지. 유고슬라비아의 신문 만평의 사진이다.
때문에 한국전쟁은 미국이 평화를 깨뜨린 전범으로 인식되었고 소련을 중심으로 공산세계가 단결해야만 평화를 유지할 수 있다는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었다. 그리하여 소련과 동유럽에서는 연일 집회가 열리고 있었고 북한을 원조하기 위해 각종 구호품들이 보내지고 있었다. 어떤 집회에서는 워낙 사람들이 많이 몰려 집회를 1부, 2부로 나눠서 해야 할 정도였고 구호품이 너무 많이 모여 난감한 상황에 빠지는 경우도 있었다. 소련과 동유럽 정부는 이런 분위기에 모두들 신이 났다. 덕분에 반미 감정을 저절로 고취시킬 수 있었고 북한을 원조하기 위해서는 더욱더 열심히 일해야 된다는 식으로 노동자들을 닥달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가지고 우리 형제들을 도와줄 수 있겠나? 더 열심히 일하라는. 북한을 원조했던 나라들. 가장 많이 원조를 했던 나라는 단연 소련이었다. 당시 소련의 경제 형편이 그리 좋았던 것은 아니었지만 종주국으로서의 체면이 있었고 막상 전쟁에서는 몸을 사렸던 터라 동유럽 국가들로부터 의심을 사고 있었기 때문에 전후 복구라도 주도적으로 도와주는 모습을 보여 동유럽을 안심시켜야만 했다. 보라고, 이게 바로 의리야. 동유럽 국가들도 앞다퉈 원조를 했는데 이 중에서 가장 많은 원조를 했던 나라는 단연 동독이었다. 원조 물품 국가의 사진이다. 왜 동독이었을까? 동독은 동유럽 국가들 중에서 상대적으로 부유했고 북한에 대해서는 같은 분단 국가라는 동질감이 있었다. 여기에 형제국을 돕는 선량한 모습을 보이게 되면 2차 대전의 전범국이라는 이미지를 세탁할 수도 있는 일이었다. 이때 중국도 엄청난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추수를 돕고 있는 중공군의 사진이다.
사실 당시 중국은 경제적으로 매우 궁핍한 상태였고 자국의 경제 건설도 제대로 하지 못했던 상황이었지만 당시 중국은 농업인구가 80%로 50% 이하인 북한보다 더 산업적으로 낙후된 나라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돈을 공짜로 던져주고 있었다. 왜 그랬을까? 전쟁은 울리 사람이 다 했다 해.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다른 사람이 가로채는 거 울리 사람은 싫다 해. 바로 이런 심리였다. 여기에 아시아를 이끌어갈 나라는 어디까지나 중국이라는 암묵적 시위도 한몫했다. 쟁기질을 돕고 있는 중공군의 사진이다. 한편 소련과 동유럽 국가들은 물자 원조 외에도 전문가들을 직접 파견해 북한의 전후 복구를 지원하기도 했는데, 이런 이유로 현재 북한에는 유난히 동유럽 스타일의 건축물이 많이 있다.